안녕하세요, 송이들 포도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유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이번 유월 올영 세일에 정말 많은 신상을 구매했는데요. 이 신상들 여러분들께 따끈따끈할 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게시글에 송이 여러분들의 유월 올리브영 위시템 추천템을 적어주세요 라고 올렸었는데 여기 올려주신 모든 제품 한번 구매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올영 세일 때 제가 구매한 신상들 모음집 영상 한번 시작해볼게요. 제가 이번 세일 때 블러셔를 굉장히 많이 구매했더라고요. 그래서 블러셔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투크의 새틴 도화밤입니다. 케이스가 둥그런 모양의 조약돌 형태의 케이스를 가지고 있는데 여다지 부분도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케이스가 꽤나 고급스럽고 튼튼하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가격은 정가 만 칠천구백 원의 제품인데 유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 동안 만 이천구백구십 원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우선 제형감은 밤 타입치고는 단단한 밀도감을 가지고 있는 제형이었어요. 컬러는 흰기 한 방울, 핑크 한 방울이 섞인 라벤더 퍼플 컬러였는데 발색이 은은하게 물들듯이 발색이 되더라고요. 일단 베이스 까짐이 거의 없이 발색이 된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었고요. 끈적임이 없이 색깔은 잘 올라오는 밤 타입이어서 제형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광은요, 은은한 세팅광 느낌이 나는데요. 너무 과하지 않은 광이어서 오히려 저는 좀 고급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컬러감은 여쿨라이트, 여쿨 뮤트, 그리고 겨울 딥톤 분들까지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는 컬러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무지개 맨션의 오브제 블러쉬 구매해왔고요. 저는 버니 컬러를 구매해왔는데 이 컬러가 딱 여리여리한 토끼어 립 컬러 색상이더라고요. 일단 제형이 매우 촉촉한 리퀴드 타입의 제형입니다. 투명감 있고 얼굴에 글로스를 올린 듯한 반사광과 펄감이 느껴지는데 제형이 너무 촉촉하다 보니까 터치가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베이스가 조금 벗겨지는 게 보이는 발색이었고요. 저는 이렇게까지 촉촉한 블러셔는 처음 발라봐서 바르는 동안 이거 바르고 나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막상 바르고 나서 얼굴을 딱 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마치 인스타에서 보는 예쁜 언니들이 얼굴에 올린 듯한 그런 촉촉한 정말 광택감 있는 블러셔의 느낌이 나가지고 일단 아웃핏은 굉장히 예뻤으나 너무 촉촉하기 때문에 사실 머리카락도 묻고 지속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거를 좀 바르려면은 계속해서 수정 화장을 해줘야 된다. 이 느낌을 좀 유지하려면은 좀 많은 공을 들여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요, 약간 깜짝 구독자 이벤트인데 제가 구매를 잘못하고 두 개를 구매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버니 컬러 송이 여러분 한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요, 일단 기획 세트로 판매가 되어 있어서 본품과 함께 미스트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고요. 정가 만 칠천 원의 가격인데 올리브영 할인가 만 이천구백 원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블러셔 브이디엘 블러셔인데요. 브이디엘의 치크 스테인 블러셔입니다. 이 제품은 정가 이만 삼천 원의 가격을 가지고 있고요. 이번 유월 올리브영 할인 기간 동안 만 육천오백육십 원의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러셔치고 정말 높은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퀄리티는 정말 좋더라고요. 입자감이 고운데도 가루 날림이 거의 없고 발색이 굉장히 고르게 올라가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고른 구 호 컬러가 페일한 라이트 핑크 컬러인데 화이트로 톤이 잡힌 뉴트럴한 핑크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뽀용뽀용하게 베이스 블러셔 표현을 해주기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핑크 컬러감이 뉴트럴에서 명도가 밝아진 뽀용한 핑크이기 때문에 웜 쿨을 좀 구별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봄warm light, 여cool light, 두 라이트 분들 모두 사용하실 수 있으실 만한 컬러감이고요. 아무리 할인됐다고 한들 가격이 조금 비싼 게 조금 최대의 단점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에스쁘아의 디즈니 콜라보 제품입니다. 에스쁘아의 블러리 치크 새로 출시된 세 가지 색상 모두 가져왔고요. 일단 케이스 디자인이 lenticular 디자인이에요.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세 가지의 이미지가 보이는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이번 블러리 치크가 공통적으로 미세한 펄감이 들어가 있거든요. 컬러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요. 우선 펄스 핑크 컬러는 라이트한 핑크 컬러이고요. 너무 쿨하지도 너무 웜하지도 않은 뉴트럴한 핑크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웨이비 코랄 컬러는 노란기가 적고 화사한 컬러의 봄warm coral 컬러예요. 딱 봄warm light를 위한 맞춤 코랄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어 로지 컬러는요. 뮤트함으로 톤이 잡힌 뉴트럴한 로즈 컬러인데요. 좀 칙칙하게 느껴지는 그런 로지 톤이 아니라 뮤트함을 가지고 있지만 어느 정도 색감이 올라와줘서 좀 화사함도 같이 가져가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러셔 마지막 제품 얼터너티브 제품인데요. 송이 추천템입니다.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블러싱 펜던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지난주쯤에 유튜버를 키면은 대부분의 뷰티 유튜버 분들이 이거를 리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번에 얼터너티브에서 정말 패키지 디자인을 기똥차게 출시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 펜던트 블러셔의 좀 특징이 두 가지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벨벳 라인과 글로우 라인으로 컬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원하는 컬러를 구매해와서 케이스에 알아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게 특장점인 제품이었고요. 벨벳 라인의 피그슈 컬러부터 보여드리면은 피그 컬러에 베이지와 흰기 컬러가 들어가 있는 피그 컬러 제품입니다. 외색에 비해서는 발색이 베이스를 조금 벗겨내면서 좀 은은하게 발색이 되는 편이었고요. 이 제품은 립 베이스로 발라도 좋을 만한 색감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입술 위에서 조금 움직이는 느낌도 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글로우 밤 타입의 로즈잼은요. 정말 끈적이고 발색이 너무 약하더라고요. 차라리 벨벳 라인은 그래도 발색이 꽤나 되는 편이었는데 글로우 라인은 베이스 벗겨짐도 심하고 발색이 좀 너무 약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제품이 로즈라는 이름이 들어가면은 그래도 웜 쿨 상관없이 데일리에 바르기 좋은 색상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조금 옛날스러운 장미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제품은 케이스와 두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기획 세트는 올리브영 할인가 만 구천오백오십 원에 판매가 되어 있고요. 각각 블러셔 단품 자체는 오천오백삼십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그리고 케이스 단독은 팔천오백 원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구매한 블러셔 먼저 보여드렸고요. 다음으로 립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립 첫 번째 제품은요, 웨이크메이크 제품입니다. 웨이크메이크의 헬시 글로우 밤 스틱이고요. 저는 육 호 무디 핑크 컬러와 팔 호 프레쉬 핑크 컬러를 구매했는데 우선 제형은 크레용 타입의 melting balm 제형이더라고요. 밀착감은 조금 약하다고 느껴지는 제품이 있고요. 광택감도 완전히 글로시한 광택감보다는 딱 헬시밤이라는 이름에 맞게 은은한 수분광이 느껴지는 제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호 무디 핑크는 흰기가 많이 도는 좀 반투명한 핑크 컬러로 발색이 되고요. 팔 호 프레쉬 핑크는 채도감이 있는 체리 레드 컬러로 발색이 되는데 헬시 글로우 밤이라고 해서 새로운 라인으로 출시가 되었지만 제가 사용했을 때는 기존에 출시되어 있는 컬러 립밤들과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꼭 사야 하는 이유, 그 웨이크메이크만의 강점이 사실 특별하게 느껴지는 점이 없었어서 조금 아쉬운 제품이었고요. 그렇다고 컬러감이 무진장 예쁘냐? 또 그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살짝 구매하기에는 좀 아리송하다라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립 제품은요, 무지개 맨션의 오브제 글로시 틴트 제품입니다. 저는 이 호 로즈 드롭과 육 호 grape 드롭 컬러를 구매해왔는데요. 일단 이 제품은요, 너무너무 큰 단점이 있었어요. 바로 외색에 비해서 후착색의 컬러감이 너무 많이 바뀐다는 점인데요. 후착색의 명도 자체도 굉장히 딥하고 어두워지고 채도감도 너무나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최종 착색은 정말 색감이 진한 잉크 틴트를 바른 듯한 컬러감이 나고요. 제형의 느낌은 입술 안쪽으로는 워터 틴트가 스며드는 느낌이 나고 입술 바깥쪽으로 글로시 막을 얇게 형성하는 느낌이 나는데 이 글로시 막의 지속력도 그렇게 길지는 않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이 공식 홈페이지의 발색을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제품이고 실제적으로 입술에 올려보셔야지 마지막 컬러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착색력이 굉장히 강한 편이기 때문에 지속력이 굉장히 깁니다. 한 번만 발라도 정말 오랫동안 컬러가 지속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물놀이 갈 때 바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후착색이 또 너무 딥하기 때문에 약간 이런 컬러감이 취향이신 분들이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미니 키링 밤과 함께 기획 세트로 판매가 되고 정가 만 구천 원에 올리브영 할인가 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립 카테고리의 마지막 제품은요, 에스쁘아의 노웨어 립스틱 바밍글로우 제품인데요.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가장 좋아하고 가장 애정하는 립스틱 라인이 바로 이 노웨어 바밍글로우 라인이거든요. 입술에 올라오는 느낌도 굉장히 촉촉하고 그리고 윤광 자체가 세럼광 같은 느낌이에요. 과하게 글로우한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반사가 되는 윤광빛을 가지고 있고 착색은 좀 약한 편인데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입술에 은은하게 정말 살짝살짝 물들거든요. 그게 정말 외색 그대로 착색이 되면서 원래 가지고 있었던 원 컬러가 한 두 번 정도 덧발라주면 진짜 오래 유지가 됩니다. 이 제품은 정가 이만 사천 원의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올리브영 할인 기간 동안 만 육천구백구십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립 제품 중에서는 가장 최애템의 립 제품이어서 이 제품은 이번 올영세일 기간에 송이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해보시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디즈니 콜라보 제품 많이 보여드렸어가지고 이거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가져왔는데요. 에스쁘아의 아이 팔레트 신제품 두 컬러입니다. 우선 구 호 리드미컬 라벤더 컬러는 지금 쇼츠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이에요. 자세한 메이크업 컬러는 쇼츠를 참고해주시길 바라고요. 전반적으로 뽀용뽀용한 라벤더 톤에 핑크가 섞여 들어가 있는 팔레트입니다. 약간 이번 에스쁘아 팔레트가 데일리용으로 나왔다기보다는 조금은 conceptual한 느낌으로 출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팔레트에 이런 컬러라든지 이런 글리터 컬러들 보시면은 평소에 바르시는 컬러보다는 훨씬 더 라벤더 빛깔을 조금 더 강조해서 출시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팔 호 그루브 레디시 팔레트는요. 전반적으로 코랄 컬러를 메인으로 구성된 팔레트인데요. 일반 코랄 컬러가 아니라 reddish한 코랄, 붉은기가 들어간 코랄 컬러들이 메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붉은 컬러들이 명도 조절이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바르자마자 눈이 부어 보이는 컬러감들이 많은데 이 명도 조절이 잘 되어서 그렇게 부어 보이지 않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팔레트의 특징이 라이너 컬러가 진짜 아이라이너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완전 딥 블랙, 완전 deep brown black 컬러로 출시가 되어가지고 얇은 브러쉬로 그려주니까 진짜 이게 아이라이너인지 아이섀도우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의 딥한 컬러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글리터 컬러들은요, 굉장히 투명감 있게 발색이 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베이스 컬러감 자체가 조금 화려한 컬러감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글리터까지 너무 화려해 버리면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베이스에서 화려함을 올려주고 글리터에서는 조금 차분하게 내려주는 그런 조합의 팔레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이번에도 송이 추천템 제품인데요. 빌리프의 아쿠아밤 프로즌 크림입니다. 이 크림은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피부의 열감을 낮춰주는 크림으로 출시가 된 제품인데요. 제형을 보니까 안쪽에 알갱이가 콕콕 들어있는 수분 젤 크림 제형이더라고요. 이 알갱이는 손으로 문지르면 잘 녹는 제품이었고요. 얼굴에 바르자마자 적당한 쿨링감이 느껴졌어요. 좀 강하게 화한 느낌보다는 은은하게 시원하다라는 느낌으로 올라가고요. 바르고 나서 삼십 초 정도는 부채질을 해주면 조금 더 시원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마무리감은 생각보다 산뜻한 마무리감이었습니다. 휴지를 붙여봐도 휴지가 금방 떨어질 정도로 끈적임이 남지 않는 산뜻한 마무리감이었고 마무리감이 가벼운 만큼 보습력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정말 가벼운 수분 젤 크림을 바르는 정도의 보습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느낀 전반적인 사용감은요. 샤워를 갓 끝내고 나온 그런 피부 상태의 느낌이 나더라고요. 약간 샤워 끝내고 나면은 좀 개운하고 산뜻하면서 좀 가벼운 느낌이 나잖아요. 그런 느낌을 주는 크림이어서 전반적인 사용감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제품 역시 올영 세일 기간 동안 기획 세트로 판매가 되고 있고 정가는 삼만 이천 원의 가격이지만 할인가 이만 삼천구백 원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더마토리의 레티날 콜라겐 아이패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요즘 눈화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눈가가 좀 유난히 건조하다고 느껴져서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성분적으로는 레티놀과 바쿠치올 성분이 들어가 있고 총 육십 매가 들어있어요. 양쪽에 두 개씩 사용하니까 총 삼십 번을 사용할 수 있는 분량이 들어가 있고요. 기능성 성분임에도 불구하고 눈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굉장히 순하고 자극도가 적은 제품이었는데 단점은 이 겔이 생각보다 너무 잘 미끄러져 내리더라고요. 이 겔 마스크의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처음 붙이고 나서 몇 분 동안에는 정말 가만히 누워 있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이후에는 조금 움직여도 조금 덜 흘러내리기 때문에 처음 몇 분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겔 마스크이기 때문에 이십, 삼십 분 정도 얼굴에 올려놔도 촉촉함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편입니다. 이 제품 올리브영 정가 이만 이천 원의 가격인데 올리브영 세일가 만 삼천팔백육십 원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제품 코이의 두 가지 크림 가져왔는데요. 요즘 이 코이 제품이 저한테 조금 광고가 많이 뜨더라고요. 좀 궁금해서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구매해 보았습니다. 코이 첫 번째 제품은 플로우 셀코드 크라이오 크림이고요. 이 크림도 여름에 바르면 피부의 온도를 좀 쿨링시켜준다고 해서 구매해봤는데 저는 쿨링 효과는 따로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대신에 다른 특징이 있었는데 이 셀코드 크라이오 크림이 굉장히 쫀득쫀득한 거의 쫀득 수준의 제형을 가지고 있는 크림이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수분감이 느껴진다기보다는 유수분감이 같이 느껴지는 제품이었고요. 단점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한테는 향기가 너무 강하더라고요. 향료가 조금 too much하게 많이 들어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크림이었고 그리고 배우 고현정님이 즉각적으로 탄력을 개선해준다고 픽한 제품인데요. 코이의 플로우 리프팅 랩핑 크림입니다. 이 크림은 제형 안에 보르피린 캡슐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크림 자체의 제형은 그렇게 무겁지 않은 느낌이었는데 이 캡슐이 으깨지고 섞이면서 전반적인 밀도감이 올라가는 크림이었고요. 피부의 밀착감이 굉장히 좋은데 이 크림 정말 영양감이 듬뿍 느껴지는 크림이었습니다. 유수분감이 둘 다 높아서 저는 삼십 대에는 조금 무거운 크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들이 훨씬 더 좀 잘 바를 만한 그런 영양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에 있어서는요. 이 랩핑 크림이 약간 꽃향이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크라이오 크림보다는 좀 덜 나긴 하지만 일반적인 요즘 크림에 비해서는 향이 좀 진한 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크라이오 크림은 정가 사만 오천 원의 가격이지만 올리브영 할인가 삼만 팔천사백팔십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랩핑 크림은 기획 세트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올리브영 할인가 사만 팔천칠백사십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제가 구매한 유월 올리브영 신상 제품들과 송이들의 추천템, 송이들의 위시템 한번 보여드려 보았는데요. 다음 칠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도 여러분들의 추천템, 여러분들의 위시템 받아볼 테니까요. 궁금하신 제품이 있다면 언제든지 게시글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